이거 지금 거의 새로 사야 될 지경이긴 한데 아까워서 못 버리고 있어요. 입술을 바를 건데 일단 요거 3CE 라이크 젠틀을 베이스로 좀 깔고, 요즘 사진 올리면은 립 그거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요건 엔디얼 클리어 코랄 이거를 살짝 발라야 돼요. 이거 진짜 발색이 진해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맥 피치스톡으로 입술 라인을 한번 일단 하고, 이거 에스쁘아 브릴레인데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진한 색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살짝만 해야 돼요. 살짝만. 근데 가끔 심심하면 이거 롬앤 디픈 모어 이것도 확실히 좀 광택 나게 하는 데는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거 잘 안 해요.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가 예쁜데 왠지 모르겠는데 엄청 더워 보여서. 근데 그냥 진짜 이렇게 묶는 게 끝인데 일단 대충 묶어놓고, 이게 앞머리가 시간이 좀 지나면 좀 기름이랑 섞여가지고 그때 머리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앞머리가. 옷을 갈아입을 건데 오늘 어디 가냐면 곧 주희 오빠가 스페인에 가거든요. 스페인 갈 때 근데 입을 옷이 없다고 <laughs> 골라달라 그래가지고 제이 쇼핑할 때 좀 도와주고 이따가 눈물의 여왕 같이 보기로 했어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옷을 입었어요. 이 블라우스가 29cm 들어가 보니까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베스트 카테고리에서 막 2, 3위 하고 있던데 그래서 저도 입어봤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앞에 셔링 디테일이랑 아니면 리본 장식 같은 디테일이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여름이랑 조금 잘 어울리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근데 이게 입어보니까 제일 좋았던 거는 밴딩이 있어가지고 엄청 편해요. 그래서 활동할 때 좀 움직이기도 편하고 되게 예뻐서 불편할 것 같은데 이게 세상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냥 청바지 같은 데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거 무엇보다 좋은 게 이게 허리를 이렇게 잡아주니까 좀 날씬해 보여가지고 허리가 그게 좀 좋더라고요. 저는 오늘 조금 편한 이런 걸 입었어요. 그리고 아래 부츠 신으려고 부츠 이렇게 신었어요.
뭐야 이 가방은?
<laughs> 나의 new item이라고.
이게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부드러워 또?
<laughs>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뭐 이것도 뭐 방법이 있어?
그건 아닌데 좀 조심스럽게.
옛날에는 김밥 이런 데 싸줬잖아.
<laughs> 은박지?
어, 은박지, 은박지.
은박지 같아 이거? 은박지?
김밥 은박지를 김밥 다 먹고 나서 엄청 꽉 구기면은.
아, 너무하네.
내가 그래도 민영 말에는 정말 많이 맞다고 하는 편이야.
나는 약간 그 공감해주고 싶다는 욕심이 너무 커가지고. 맞아. 나도.
자면서 계속 내 말에 맞다고 하더라고. 어제 집 갈 때 나를 엘 메타도라고 불러달라.
아, 맞네. 나 그럼 세뇨리타.
왜냐면 내가 자라에서 큰맘 먹고 100만 원을 쇼핑했단 말이지. 환불을 88만 원을 했어. 열 몇 개 샀나?
근데 그 중에 건진 게 3개야? 이게?
두 개.
오빠 냄새 나.
내 냄새. 이 냄새 좋지?
응. 마음에 들어. 난 여기 가보자고. 근데 다 오빠 집에 하나씩 있을 것 같아. 그치? 실패. 들어오자마자 실패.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아.
여기가?
응. 이거 어때? 파란 색깔?
아, 이거에다 이 바지?
응.
이렇게?
응.
네.
아, 하나 사, 이런 거 오빠. 은근 도움이 될걸?
싫어.
알았어.
근데 민영이 봐주니까 그건 있다.
응. 뭐? 아니야, 그러지 마.
확신이 생기니까. 왜?
<laughs> 나는 불안해.
Emotional Dark Sound. 왜? 들긴 합격.
<laughs> 오빠 이런 거 어때? 아, 진짜 오빠 이런 거 한번 입었으면 좋겠어.
어? Emotional Dark Sound. <laughs> 아니, 나도 이거 좋아.
그럼 한번 입어봐. 근데 Emotional Dark Soundtrack 빼고.
아니,
표정부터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두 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네.
사자. 지친다. 원래?
아니, 이게 좀 옷이 잘못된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이거 가야 될 것 같아, 한번.
와, 근데 진짜 이게 제일 잘 어울렸어.
아, 미안, 미안. 고마워. 나도 조금 마음에 들어.
그치? 왠지 근데 오늘 쇼핑 중에 그것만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다?
어이구, 미안. 괜찮아. 여기 있네, 백미장에.
여기 먹을까?
Here. 흘리지 말고 먹도록.
나 오늘 진짜 많이 먹는다.
잔잔바리로 많이 먹네, 잔잔바리로. 웃겨서 이런 걸 이렇게 말써하는 동심이 있는 사람 같아, 동심이 있는 사람.
오빠 빼고 다 좋아해.
다 좋아한다고? 아, 우리 엄마가 좋아하긴 하더라.
어. 맛없어?
솔직하게?
응.
너무 맛없는데? <laughs> Oh, shit. <laughs>
<laughs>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민영 흰우유 좋아해?
나 우유 못 먹어.
에? 초코우유는?
못 먹어.
왜 못 먹어?
나 원래 우유를 잘 못 먹어. 초코우유 진짜 싫어해. 딸기우유도 진짜 바나나
응, 시리얼을.
시리얼은 먹지.
뭐야 도대체?
오빠 전환건 너무 세.
너무 세다니.
오빠가 막 이렇게 하면 옮겨 별로 빨려.
나한테 이제 말하는 방법을 아는군.
나는 세다고 하면은 순순히 말 엄청 잘 들어줘. <laughs> 난 세, 터프해, 마초 같아 이런 거.
오.
그러면 나 바로 말 들어줘. 아빠 전화가 너무 이렇게 하루 좀 이상해. 이러면 내가 아, 내 민영이 방금 오빠 전화가 너무 세. 오? 뭐가 센데? <laughs> 그냥 뭐가 센데? 아, 안 해야지 뭐. 어? 센데 어떡해.
약간 오빠병 같은 느낌인 건가 이게? 있네. L1이다. 내려가자. 응? 별걸 다 하네.
<laughs> 뭐 외국을 나가다 보니까 애국심을 나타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응. <laughs>
So
그래. 괜찮다.
민영 오늘 별로 날 내 패션을 봐줄 의지가 없구나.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지하게 보고 있는 거야.
진짜? 그냥 거기 가면 Where are you from? 이런 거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오빠 말하지 말고 이거 보여줘.
바로 아, 민영이가 너무 이렇게 받아주니까 또 사기가 싫은데?
<laughs>
방금 민영이가 만약에 진짜 별론데? 하면 바로 사이즈 고르거든? 받아주니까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왜 이러지?
맞아, 이거 별로 사지 마.
그렇단 말이야?
<laughs>
바지가 나오면 큰일 나는 좀 귀엽네.
이거 예쁜 건데? 봐봐, 이렇게 원래 입으면 멋있잖아.
별로.
이렇게나 입어라. <laughs> 이렇게 입고 다녀라.
<laughs>
뭐야? <laughs> 왜? <laughs>
난 오히려 이런 게 더 좋아. 약간 맥그리거 스타일이거든. 기분 좋아질 때 하는 포즈.
파우치.
이거 했다가 내가 딱 사진 찍으면 바로 이 포즈로 변해. 화나가지고. 아니 좀 눈물의 여왕 보지도 않는데 <laughs> 왜 계속 뭘 같이 봐야 된다면서. 예.
최성아 같이 봐야지. 지금 곰돌이들도 눈물의 여왕 볼 준비 완료. 요화정 준비 완료. 그리고 날 태그해주셨어. 우리 모두 한마음이야.
아니 근데 그거 티빙으로 보면은 대관계에서 볼 수 있잖아.
응. 볼 수 있어. 어? 아, 라이브로 보는 맛이 있지. 여기 왔어요.
24시.
헬스장 24시인지 그렇게 진지하게 고민을 해?
아니 콘래드는 24시였던 게 확실히 기억나는데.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눈물의 여왕 최종화를 보려고 페어몬트 서울에 왔는데 어떡해. 이제서야 기억을 찾았는데 사고 났어.
진짜?
응.
어떻게 알아 민영은?
아, 나는 대충 알지.
근데 여기서 무슨 사고를 당해?
근데 여기 뭐 그러게? 윤은성 있지, 전재준. 그 사람이 중간에서 뭐 거짓말했어 계속.
그 사람 어떻게 됐어? 배우?
집에 자고 있겠지.
아니 지금 그 배우 말고
그러니까 자고 있겠지.
극 중에서?
뭐 위조 지폐야? 뭐지?
위조 지폐 보고 저렇게 웃진 않을 것 같은데?
헐.
아니, 뭔 드라마인데 이런 장면을 보여줘? 그냥 해피엔딩으로 끝내지.
그니까. 나 열린 결말로 보고 싶은데. 얘 김지훈이 노래 불렀나 보다.
오늘 처음 보는데 마지막 회라고.
또 만났어, 천국에서?
아니, 아, 천국에 맞을 수도 있어.
응?
나 사실 몰라. 나 오늘 얘 성도 처음 알았어. 레비가 얘 송혜인이라며. <laughs>
<laughs> 정해인이라 했지.
아 맞다, 정혜인이라 그랬지.
<laughs>
갑자기 DP 돼버렸죠?
지금도 일하는 저 여의도. 어머, 얼마나 속상하셨을까?
엄마도 그냥 웃었어. 아, 봐서 웃으시는 거야.
진짜?
응. 넘칠까봐 내가 좀 맛있게 맞았다니까. 난 뺨도 맞고.
학교 선생님한테?
응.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한 번도 안 맞았는데?
아, 나.
진짜 나 이렇게 다녔다 했잖아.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응.
<laughs> 이렇게 안 뛰면 대가리 박아야 돼.
진짜로? 진짜? 그래서
대가리 박았지, 자주.
민영이도?
응. 나 이거 이렇게.
진짜?
응.
민영이가 대가리 박았다고?
어.
말도 안 돼.
진짜로.
진짜로?
응.
그 선생님도 하여튼 대가리 박는 게 무조건 패시브였어. 그냥 나는 영어가 발음은 엄청 좋았는데 영어를 아예 할 줄을 몰랐어. 그래서 영어 학원을 갔는데 내가 이제 레벨이 굉장히 낮았어. <laughs> 그 여자가 나한테 영어도 못하면서 영어 학원 버스에서 떠든다고. 어? 내가 당황한 거지.
맞잖아.
맞아, 맞지? 그러니까 애들이 다 있는데 말싸움에서 진 거지. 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야.
응.
말싸움 진 걸.
어.
그래서 내가 집에 나가 또 말을 했지. 안 되겠다.
유학 가라?
유학 가라. 그래서 간 거야.
얼마 전에 제가 붙임머리가 갑자기 하고 싶어가지고 할까 했어요. 저번에 한번 그냥 귀찮아서 집 앞에서 잘랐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게 다니던 미용실이랑 달라서 머리를 조금 평소랑 다르게 잘라주셨어요. 예약을 했는데 주위에서 다 뜯어 말리더라고요. 짠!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뭔가 꾸몄는데 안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제가 봄에 진짜 잘 입었던 화이트 트위드가 있어요. 긴팔로 된 건데 그것도 레이브 거였거든요. 근데 그때도 곰돌이들이 진짜 많이 물어봤었는데 레이브 스프링 시즌에서 베스트 제품이었대요.
근데 그거에 서머 버전으로 이렇게 얇게 반팔식으로 나왔는데 저는 이번에는 이거 검은색 골라가지고 데님 쇼츠랑 입어봤는데 봄에 확실히 이런 트위드랑 데님 쇼츠 같이 입는 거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로퍼 같은 거 신으면 좀 데이트 룩인데 꾸안꾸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잔잔한 요철감 같은 게 느껴지는데 엄청 얇아서 가볍게 입기가 되게 좋은 그런 트위드예요. 그리고 여기 금속 장식으로 된 여밈 이쪽 부분이 되게 유니크해서 좀 심플한 데님 쇼츠 입어도 심심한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앞면이랑 뒷면에 좀 다른 워싱이 있어가지고 옷 자체는 되게 심플한데 또 유니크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 밑단 커팅이랑 자연스럽게 울이 풀린 것 같은 이런 것들이 빈티지한 느낌을 줘서 이렇게 트위드랑 입었을 때 좀 격식 차린 느낌도 잘 안 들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요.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손에 해준다고 먹네. 이제 날 그만큼 생각해주는구나 생각하는 거 아닐까? 도리도?
아니 진짜 은근 까다로워.
아, 귀여워. 엄청 잘 먹네.
그러니까 제일 좋아하는 추르면서.
민영이 손이 싫은 거지 이제. <laughs> 살짝 짠맛이 날 수도 있어. 아이고 귀엽네 진짜. 왜 이렇게 귀엽게 먹어? 얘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얘 근데 이렇게 잘 먹으면서 아까 이거 먹기 싫다가 집 밖으로 뛰어나간 거야? <laughs>
건강검진 하는 동안 고양이랑 강아지 사료 이런 문제 되게 많았잖아요. 볼드모트 사료라고 있대요. 근데 그게 언급을 하면 안 돼서 볼드모트 사료라고 불리는데 볼드모트 사료라고 치면은 쭉 나온대요, 구글에. 그래서 도리는 막 아파서 건강검진 하는 건 아니고 엄청 건강하거든요. 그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검진을 해봐야겠다 하고 한 달 전에 예약을 해놓은 거라서 오늘은 그래서 좀 편하게 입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한 3번째 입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너무 예뻐요. 이 티셔츠가 레이브에서 되게 시그니처 느낌인 artwork 그래픽 티셔츠라고 해가지고 되게 유명한 티셔츠인데 여름에 이거 티셔츠 진짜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아요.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제가 입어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어요. 저 이거 깔별로 좀 사려고요. 핏이 적당히 루즈 핏이어가지고 팔뚝살 막 이렇게 <laughs> 신경 쓸 필요도 없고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어서 그런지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여름 되니까 좀 포인트 되는 것들이 있어야 옷이 전체적으로 예뻐 보이는 것 같은데 컬러 자체는 엄청 베이직한 그레이 컬러인데 이런 그래픽 때문에 그냥 이렇게 티셔츠 청바지인데 잘 입은 것 같은 느낌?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이거 입었어요. 이것도 레이브 건데 제가 이거를 입고 나갈 때마다 친구들이 어디 거냐고 엄청 물어봤어요. 이게 핏이 진짜 예쁘거든요. 진짜 예뻐요. 좀 와이드 핏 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핏인데 일단 저는 컬러랑 여기 옆선이 포인트인데 이 옆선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좀 가벼운 듯한 워싱 컬러랑 끝에 데미지 되어 있는 듯한 이런 디테일이 바지 자체를 좀 멋스럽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가방은 이 미니백 이거 들고 나가려고요. 진짜 귀여운데 가벼워서 손이 진짜 자주 가요. 확실히 여름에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나 좀 이런 텍스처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패브릭 소재의 미니백인데 일부러 오래 쓴 것 같은 낡은 느낌이 나게끔 만들어가지고 좀 특이한 느낌도 나고 여기 이렇게 체인 숄더끈이 있어가지고 가볍게 볼일 있거나 뭐 친구들 잠깐 만나러 갈 때 이런 거 숄더백 하나 매주면 예쁜 것 같아요. 이 안에 은근 또 잘 들어가요. 핸드폰이랑 쿠션이랑 립이랑 다 들어가서. 안녕. 이렇게 기운이 없을 리가 없는데 안정제 먹여가지고. 도리 앉아 여기. 뭐 있나 우리 도리? 얼마나 기운이 없는지. 아니. 아이고.
두 번째 같이 가는 건강검진이거든. 그때 뭐였지, 민영?
도리가 눈 못 뜨고 입으로 숨 쉬었어.
예. 아, 뭐 내가 그때 엄청 빨리 운전해가지고 갔는데 집 올라가자마자 도망가가지고 자버렸지.
멀쩡했어. 어. 도리야.
들었어?
네. 우리 애기는 사료는 어떤 거 먹고 있어요? 챙겨주시는 약 종류 있으세요?
좋아하는데 안 줬어요.
네. 아, 안 주시는.
아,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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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거 처음 봐. 우리 심하고.
아, 그래요?
어머.
너무
어머, 어떡해. 어떡해.
몸무게부터 재보고 그러네.
4.2.
치석이 엄청 많이 끼었는데요?
아, 진짜요?
그랬어?
머리 깎아야겠다. 내가 저번에 깎아줬는데.
아, 맞아. 깎아줘.
또 해줘?
응. 모션을 아니다. 그게 베이비니까.
왜?
모션 너무 크게 하니까.
미친 듯이 밥 <laughs> 먹고 있어. 얘는 어머, 어머 도리야, 너 그렇게 배고파? 응. 많이 배고팠나 봐. 짠해. 근데 도리는 진짜 다 건강하다고 해가지고 다행이야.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건데 이게 저의 최애 착장이에요. 이 원피스가 컬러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화이트랑 블랙 있는데 저는 화이트를 골랐어요. 좀 화사해 보이고 싶어가지고. 이 정도 기장 오는 sleeveless 원피스인데 이 원피스는 이 네크라인에다가 이 사선끈이 포인트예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되게 심플하고 미니멀한 느낌의 원피스인데 이런 사선끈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좀 예쁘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롱 원피스예요. 그리고 이게 나일론 혼방 소재라서 이런 바스락거리는 느낌이 나는 좀 시원한 소재예요. 뒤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뒤에 사이즈 조절도 좀 쉽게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고 그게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화이트 컬러는 그 비침 방지 때문에 속치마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 막 비침 걱정 이런 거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엄청 섬세해요. 데일리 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놀러 갈 때 휴양지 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에 오버핏 청바지 입어줬는데 이 청바지가 진짜 예뻐요. 이게 밑단이 살짝 좁아지는 느낌이에요. 앞에 이 절개 커팅이랑 워싱이 진짜 지대로거든요. 그래서 이거 단독으로 입어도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청바지예요. 진짜 예쁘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백팩 들어줄 건데 요즘 또 백팩이 유행이잖아요. 그 고프코어 그 룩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근데 뭐 유행인 것도 유행인 건데 너무 좋아요, 백팩. 물건 다 넣을 수 있고. 그래서 저도 백팩을 좀 예쁜 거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살짝의 투박한 느낌이 있어서 막 힙하게 입을 때만 백팩을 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많아서 못 고르다가 이거 레이브에서 백팩 나온 거 보고 백팩 자체가 투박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예쁘죠? 이렇게 그냥 화이트 원피스 입고 백팩 메고 이렇게 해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 진짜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백팩은 물건을 좀 편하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막 뒷판에 이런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귀차니즘 심하신 분들은 이런 게 또 중요하잖아요. 또 내부 뒷판에는 아이패드까지 수납되는 오픈 포켓이 하나 있고 또 외부에는 작은 물건들 수납할 수 있는 그 포켓이 이렇게 3개가 있어요. 수납 공간이 진짜 많은 것도 이 백팩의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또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좀 편하게 입고 일하러 갔다 올 거라서 약간 이런 블라우스 입었어요. 약간 좀 셔츠 느낌 나는 블라우스인데 이렇게 슬림한 핏에 살짝 뷔스티의 느낌도 나는 블라우스여가지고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입어도 포인트 돼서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셔츠에다가 좀 편하게 엄청 자주 입는 이 청바지 같이 입고 나가려고요. 블라우스가 좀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살짝 러블리한 그런 느낌도 들고 저는 청바지에다 입었는데 슬랙스에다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냥 좀 색깔 있는 슬랙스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 특히 좀 좋았던 게 이게 걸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전부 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열 수 있거든요. 저는 여기까지 잠궜는데 다 잠글 수도 있고 여기까지 <laughs> 열 수도 있고 좀 자기 스타일대로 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하나 있으면 되게 유용할 것 같은. 오늘은 일단 나가볼게요. 일단 오늘은 이걸 먹을 거예요. 아까 조금 먹어가지고.
Being gentle with how we feel. There's a charge in the room. I can feel all the fire rising. I'll handle with care. We will honor this tender space, giving time to let go. Peace comes as we pause, breathing in deep until there's calm. Peace comes as we pause, breathing in deep until there's calm. Only I'll make still this weather in me. I breathe in, I breathe out, till my energy slows. Different meaning, expectations, they leave us deafened by.